이 사주는 제자 사주예요. 제자 사주인데 제자가 말문을 열지 안 열지 또는 신을 갈 때 몸주가 누구인지 뭐 이런 것을 잘 알면 좋은데, 신의 선생이 제자를 낼 때에 제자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자식처럼 보살피면서 가르친다 그러면은 그 제자는 반드시 바른 사람이 되고 바른 무당이 되고 또 그 역시 커서 제자를 낼 때 자기가 배운 것을 그대로 또 해주죠. 그런데 신의 선생이 제자를 냈는데 보살펴 주지 않고 제자의 빨대를 꼽아서 쪽쪽 피만 빨아먹는다면 그 제자는 신불자로 가서 결국은 힘들게 되고 배운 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또한 그렇게 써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정신이 똑바로 박힌 강한 기질을 가진 제자, 버림받은 제자들은 자기 나름대로 해가지고 바로 잡으려고 애를 많이 쓰지만 정말 힘듭니다. 자, 이걸 한번 봐봅시다. 밑에 보니까 몸주가 이렇게 조상, 이거는 조상입니다. 조상의 식신이니까 친가죠. 친가의 할머니죠. 할머니입니다. 조상 친가의 할머니고, 이 할머니가 있는데 이 할머니도 되지만은 또 다르게 말하면은 이 글자가 숨는다 했으니까 그냥 부끄러움이 많은 동자도 돼요. 부끄러움이 많은 동자도 되죠. 동자가 되는데 옆에 이렇게 보니까 도령 또는 이제 인성이 많으면은 장군인데 인성이 여기 하나 있는데 이게 인성이 이렇게 건너가죠. 그래서 아마 장군이라고 해도 돼요. 장군이라고 해도 되는데 이 장군이 이 동자를 싫어합니다. 원진이니까, 해원진이니까 따라오는 것을 귀찮게 생각합니다. 귀찮게 생각하고 있으니 참 난감하죠. 그래도 여기에 보니까 정임한모이라고 이게 용궁줄이죠. 용궁인데 여기가 이 글자가 높다, 높다 이랬어요. 높다 했으니까 높으면 얼마나 높은지 모르잖아요. 재석이나 또는 요 글자를
음, 대범천, 대범천.
대범 천신의 양명 대감이죠.
대감인데 이 상관이 까봐 양명대감. 그 대범천신의 양명대감 목이니까 양명대감이다. 양명대감인데 이 대감이 별상이 돼 있죠. 그렇게 양명으로 보는 거죠. 별상이니까. 근데 이분이 이 길을 축술형을 하니까 조건없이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제자는 이렇게 해서 이 길로 가야 되죠. 약출로 가야죠. 양명으로. 양명 또는 글문이죠. 글문으로 가라 했는데 이 말이거든요. 글문으로 가라 했는데 이분의 선생이죠. 이게 스승이, 여기서 스승이 아니고 여기가 스승이에요. 이 목이니까 이 선생이 용궁 여기 별상이에요. 용궁 별상이 엄청 높은 데 있죠. 용궁 별상이니까 엄청 높은데 선생이 이걸 딱 잡고 앉아있으니 선생은 그 신의 선생은 상당히 높은 직위에 있는데 이 선생의 제자, 이 제자는 부끄러움이 많고 말로 잘 안 하려고 그러고 숨으려고 그러는데 어디에 숨느냐 했길래 이거는 편인이니까 선생이죠. 선생의 목이니, 선생의 목이니까 치마죠. 치마 속에 여기 뭐냐면 숨는다, 숨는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어때요? 이 동자가 숫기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선생의 치마 속에 숨어버린다 이 말이죠. 이럴 때 누가 오느냐면 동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으면은 선생의 치마 속에서 숨어서 안 나올라 그러니 자꾸 선생 뒤에 빠지고 선생 보고 앞에 나서라 그러니 이렇게 하면은 언제 배울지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기가 스스로 터득해 나와야 되는데 이 선생이 정임한목에 이 선생이 축술형 매정하게 해야 돼요. 매정하게. 매정하게 해야 이 제자가 이 말문을 열어, 말문을. 이 동자 입장에서 보면은 얘들이 전부 다 글문이잖아요. 화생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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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생토 할 때 글문이니까 동자 입장에서 보면은 옆에 선녀들이 엄청나게 똑똑한 선녀들이 많으니까 이 동자가 똑똑하다는 이야기예요. 똑똑한데 선생이 매몰차게 하지 않으면은 이 동자 입 못 열어요. 치마 속에서 치마 밑에 숨어가지고 안 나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느냐면은 정임 한 목의 선생이 매몰차게 해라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자가 이 똑똑한 동자를 앞세워 가지고 말문 열리고 뭘 하고 다 할 거예요. 아시겠어요?